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작은 QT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죠. 그 시작하기 전에 우리 사랑부 가족들 어저께 전도사님한테 카톡 많이 <laughs> 보냈더라고요. 전도사님한테 보낸 카톡도 있고 단체 카톡방에도 계속 카톡 이렇게 막 보내는데 한 500개 정도 보내는 것 같네요, 하루에. <laughs> 핸드폰 사용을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핸드폰으로 하나님 말씀 보는데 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카톡 너무 많이 하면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 카톡을 소홀하게 생각할까봐 조금 걱정이 돼요. 어찌됐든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인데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의 어머니는 여종이었고 다른 아들의 어머니는 자유인이었다고 말합니다. 여종에게서 난 아브라함의 아들은 육체를 따라 태어났으나 자유인에게서 난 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이 여자들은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두 언약과 같습니다. 한 언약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정하신 율법입니다. 이 언약 아래에 있는 사람은 종과 같습니다. 하갈이 바로 이 언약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한 여자의 자녀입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사라와 결혼해서 100살이 넘었을 때 이삭이라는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사라의 태를 열어주시겠다고, 100살이 넘어도 이삭을 낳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사람들은 다 웃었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사람들은 사라도 자기 자신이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죠. 그런데 어떻게 됐나요? 이삭이라는 아이가 태어났어요. 이삭은 아버지의 기쁨이란 뜻과 같아요. 그리고 또 아브라함의 종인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이라는 아이가 먼저 태어났어요. 그러나 나이는 형일지 모르지만, 나이는 선배일지 모르지만 아브라함의 종에게서 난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계보를 이어갈 수가 없었죠. 이삭이 나중에 태어나게 됐거든요. 그 내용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석을 하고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이라 설명하는지 한번 앞쪽에 있는 구절부터 천천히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죠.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의 어머니는 여종이었고 다른 아들의 어머니는 자유인이었다고 말합니다. 여종에게서 난 아브라함의 아들은 육체를 따라 태어났으나 자유인에게서 난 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방금 앞에 설명했듯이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 그 이야기를 한번 잘 살펴보아라. 아브라함과 사라, 하갈, 이삭, 이스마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교훈을 깨달아야 될 것이 아니냐. 아브라함과 자유인이었던 사라 사이에서 태어난 이삭이 우리의 계보이다. 아브라함의 여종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은 우리의 계보에 따라가지 않는다. 그들은 율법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 여러분 한번 잘 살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당시 거짓 교사들, 거짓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도 율법을 따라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거짓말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예수 믿는다고 해도 율법 따라 살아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구약의 성경으로 오히려 그 율법의 이야기를 뒤집습니다. 바로 이삭과 이스마엘의 관계를 통해서요. 결국 이삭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고 이스마엘은 여전히 율법에 속한 율법의 종이 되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이냐 아니면 율법의 종이 될 것이냐 선택해라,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이삭은 자유의 여인 사라에게서 났습니다. 이스마엘은 종인 하갈에게서 났습니다. 그러니 종의 길을 가는 것이고요. 자유인에게서 난 이삭은 자유의 길을 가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복음에 의해서 나타난 자유와 율법의 차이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 이어지는 구절을 또 한번 읽어보죠. 이 여자들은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두 언약과 같습니다. 한 언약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정하신 율법입니다. 이 언약 아래에 있는 사람은 종과 같습니다. 하갈이 바로 이 언약과 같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도 전도사님이 이야기했던 걸 똑같이 반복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갈은 종인 여자 아니냐. 그러니 종의 자녀인 이스마엘도 당연히 종 아니겠냐. 그럼 사라, 자유인이었던 사라가 낳았던 이삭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유의 아들이 되지 않았겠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두 가지 언약을 하셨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이 100살이 넘어도 아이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아이를 가질 것이라는 이 약속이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음으로 아멘 했겠죠. 그러니 이삭이 태어났을 거 아니겠어요? 하나는 율법에 매여 사는 이스마엘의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 선택해야 돼요. 이삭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인 이삭의 길을 따를 것인지 이스마엘의 길을 따를 것인지 우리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유가 좋으세요? 아니면 종이 되는 것이 좋으세요? 자유가 당연히 좋죠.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자유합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종이 됩니다. 그러나 이 이스마엘, 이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율법의 종이고요. 자유도 없고요. 그리스도에게서 자유합니다. 율법에 매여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양자택일의 상황에 우리는 늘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을, 복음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있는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한 여자의 자녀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권유합니다. 권면합니다. 그러나 강력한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닙니다. 율법의 종이 아닙니다. 율법에 매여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율법에 매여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한 여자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믿고 듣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종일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세상에 대해서 자유하고 그리스도에 매여 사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매여 사는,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누리고 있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기도 손, 기도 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닌 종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자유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를 종 삼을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 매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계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달하고 선포하는 저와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과 믿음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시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QT 함께 나눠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일도 우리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그리고 전도사님이 QT 시작 전에 말했던 카카오톡 조금만 조금만 하세요. 너무 오버해서 하면 안 돼요. 도가 지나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그럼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죠. 사랑부 가족들 사랑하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